오늘도 강원책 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황선미 작가의 마당을 나온 암탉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독후감을 하지 않고 책의 내용을 요약하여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마당을 나온 암탉. 이 책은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 자신이 품어 키운 천둥오리를 대신해 족제비에게 제 목숨을 내주기까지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내리겠습니다. 잎삭의 소망은 알을 품어보는 것입니다. 주인 여자가 알을 가져갈 때마다 알을 낳을 때의 뿌듯했던 기분은 곧 슬픔으로 바뀌고 발끝으로조차 만져볼 수 없었던 알을 일 년 넘게 낳다 보니 잎삭은 알을 낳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일까 잎삭은 껍데기도 다 여물지 않은 알을 낳았습니다. 그러자 주인 남자는 금방 낳은 알을 마당에 획 집어던져 버렸습니다. 일주일째 잎삭이 알을 낳지 못하자 주인 부부는 잎삭이 폐계가 되었다며 닭장 속에서 꺼냅니다. 잎삭은 마당으로 나가길 희망했지만 잎삭이 간 곳은 죽은 닭을 버리는 죽음의 구덩이였지요. 그 속에서 정신을 잃고 있었을 때 구해준 건 마당에 얹혀 사는 나그네 천둥오리였습니다. 닭장에서 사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자유로웠지만 밖의 세상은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날렵한 사냥꾼 족제비가 호시탐탐 잎삭을 노렸기 때문입니다. 마당 식구들도 잎삭을 달가워하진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들판으로 나가려던 중 잎삭은 외마디 비명을 듣게 됩니다. 몹시 두려웠지만 천둥오리의 비명 같아서 비명소리가 난 곳을 가보았습니다. 그곳에 천둥오리는 없고 약간 푸른빛이 도는 흰 알이 있었습니다. 잎삭은 어미가 올 때까지만이라도 품어주기로 하고 조심스럽게 알 위에 엎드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잎삭이 마주친 건 슬퍼 보이는 얼굴로 돌아온 천둥오리였습니다. 잎삭은 천둥오리가 주는 먹이를 먹으며 알이 깨기만을 기다립니다.
드디어 알이 깨고 잎삭은 아기를 데리고 마당으로 갑니다. 안전한 곳은 마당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당 식구들은 망측하게도 오리 새끼를 깔고 데려왔다며 경멸합니다. 그래도 잎삭은 이 모든 모멸을 참으려 합니다. 하지만 주인 여자가 아기 오리를 보고 야생 오리를 닮아 날개 끝을 잘라야 한다는 말을 듣고 날이 밝아지기 전에 조용히 헛간을 나옵니다. 문지기도 헛간도 없는 들판의 생활. 족제비를 피해 날마다 잠자리를 바꾸지만 푹 잘 수 없는 데다가 굶주림과 추위, 잎삭의 몸은 볼품없이 말라갑니다. 그런 중에도 아기는 잘 자라서 제법 오리티가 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잎삭은 족제비의 공격을 받습니다. 잎삭은 죽을 힘을 다해 족제비와 접전합니다. 그때 아기 오리인 초록머리는 엄마가 자신과 다른 족속이라는 것을 깨닫고 잎삭 곁을 떠납니다. 어쩔 수 없는 본능으로 잎삭을 떠나 오리 무리로 돌아간 초록머리는 마침내 무리를 지키는 파수꾼이 됩니다. 며칠째 사냥을 못한 굶주린 족제비는 갈대밭에 숨어 저수지로 내려오는 천둥오리를 노립니다. 가장 먼저 내려앉은 파수꾼 초록머리가 사냥감이었죠. 늘 비탈에 서서 초록머리를 지켜보던 잎삭은 위험을 알아채고 족제비 굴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초록머리를 덮치려는 찰나 잎삭은 족제비의 어린 새끼를 움켜쥐고 어미 족제비를 위협합니다. 족제비는 새끼들을 놓아달라고 애원합니다. 잎삭은 족제비에게 다시는 초록머리를 건드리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고 새끼를 놓아줍니다. 꽃샘바람이 살을 내는 어느 봄날, 초록머리는 무리를 따라 겨울나라로 떠납니다. 그런 날이 올 줄 알았지만 잎삭은 울음을 터뜨립니다. 나도 가고 싶다. 저들을 따라서 날아가고 싶다. 천둥오리떼가 사라진 빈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틈을 타서 족제비가 다가와 잎삭을 덥석 물었습니다. 잎삭은 굶주려서 퀭해진 족제비의 눈을 바라보면서 족제비의 새끼들을 떠올렸습니다.
잎삭은 처음 족제비 새끼를 손에 쥐었을 때의 그 물컹하던 살덩이가 잎삭이 마지막으로 낳았던 알처럼 느껴졌습니다. 잎삭은 이제 더 도망칠 수도 없고 그럴 까닭도 없다는 생각을 하며 자신의 목숨을 순수히 내놓습니다. 네, 이 글을 읽고 이 책이 왜 유명한지, 또한 이 글이 어째서 이렇게 좋은 글이라고 하는지 그것을 알았습니다. 가슴 멍한 순간이 오래도록 지켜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